네, 설명절 잘 보냈나요? 네, 이제 거리두기가 십오 일부터 이제 이 단계로 또 조정이 되죠. 그리고 아마 교육부서 예배는 또 삼월 첫 주부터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전까지 또 코로나 조심하고 늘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어, 다음 학기 또 새롭게 시작하는 또 학년들을 잘 준비하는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믿네라는 찬양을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할게요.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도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살펴볼 건데요. 어, 창세기에 보면 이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는 제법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에 걸쳐서 이 아브라함과 관련된 사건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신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혹시 아브라함의 이라는 그 사람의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 우리가 보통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르냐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기에 있었길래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창세기 십 장에 보면 우리가 살펴봤었던 말씀이죠. 노아 홍수 후에 그 노아의 자손들로부터 태어난 후손들이 누구인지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아의 세 아들인 셈과 함과 야벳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세 사람, 세 사람으로부터 다시 온 땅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퍼져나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이 바벨탑 사건이 나오고 특별히 셈이라는 노아의 아들 중에 셈이라는 사람의 족보를 다시 한번 기록을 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제 셈의 족보는 창세기 십 장에도 기록했는데 십일 장에서 또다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셈의 족보는 우리가 또 성경적으로 봤을 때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 셈의 족보를 보면 데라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데라가 누구예요? 바로 아브라함의 아버지. 그리고 데라는 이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게 되죠. 그리고 하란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룻을 낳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죽어요. 그리고 나홀도 결혼을 하고 아브라함도 이제 사라와 결혼을 해요. 그런데 아브라함과 결혼한 사라는 이제 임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이제 자식들과 이 며느리를 이끌고 어디로 가냐면 자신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이제 가나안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잠시 이제 하란에 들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를 지도들 보면 알겠지만 저 밑에 지방에 이제 우르가 나오죠. 이 데라가 자기의 가족들을 이끌고 우르에서 떠나서 지금 이제 어디에 잠시 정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위에 파란색 보시면 이제 하란이라는 곳에 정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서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게 돼요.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노아에게 나타나신 후에 이제 잠시 이제 침묵을 하시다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다시 나타나신 거예요. 자, 나타나셔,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십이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라와 내 친척과 내 아버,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은 우리가 좀 전에 지도에서 이 검은색 박스를 봤었죠. 여기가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란에 머물고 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땅이 어디냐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약속의 땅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 약속의 땅이 바로 이제 가나안 땅인 거예요. 자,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 아브라함에게 나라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나라는 아브라함이 태어나서 자란 곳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살아왔었던 아브라함의 삶의 중심지를 의미하는 것이 나라예요. 그리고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제 자신의 삶을 지켜주고 있는 어떤 울타리가 되어주는 장소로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라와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라라고 하신 것은 나에게 익숙하고 안전하고 정착해서 살만한 곳에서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지금 아브라함은 하란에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너는 그곳에서 떠나야 한다. 함께 생활하던 친척들, 그 아버지의 집에서 떠나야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지켜주고 있었던, 아브라함을 보호하고 있었던 그러한 울타리를 벗어나라고 말씀하신 거죠. 어, 이런 아브라함의 상황을 보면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지역으로 이사를 가든지 살 수 있는 환경들이 이제 조성되어 있어서 금방 적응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 당시에는 물이 있는 곳이 굉장히 중요했고요. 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리고 가축을 키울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맞는 그런 환경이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지역이 되는 거고 정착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이제 준비가 안 되면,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정착할 수가 없고 삶을 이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 하란을 떠난다라고 한다면 또다시 먹고 사는 문제를 이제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기를 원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었죠? 일 절 하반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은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따보면 결국에는 그곳이 이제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지금 아브라함은 그곳이 어디인지 몰라요. 아직 가본 적이 없어요. 차라리 하나님께서 애초에 자, 가나안 땅 여기 이곳이 있고 이러 이곳은 이러이러한 곳이야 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고 보여주신다면 아브라함도 아 그렇구나 하고 따라갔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디로 이끄시는지 말씀하지도 않으시고 일단 그냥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가 없고 황당할 수밖에 없는 말씀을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만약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을 따라오면 하나님께서 이러이렇게 해주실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께서 이 절과 삼 절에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 중에 두 가지의 약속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어떤 약속을 해주셨어요? 아브라함을 큰 나라로 만들어주겠다. 실제로 성경의 역사를 보다 보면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어주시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스라엘 이 민족을 어떻게 해요? 나라로 세워주시게 돼요. 비록 이것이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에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물론 하나님은 신실하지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이득도 없는 그런 약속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고 싶다라는 어떤 생각에 희망을 갖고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언제 이루어 주실지도 모르고, 그리고 실제로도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지켜지는 이 약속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약속은 받았지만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불쌍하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불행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성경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줘요. 히브리서 이제 십일 장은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성경에 기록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우리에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고 있거든요. 이 히브리서 이제 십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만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가야 할 곳도 모르, 모른 채 자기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약속하신 땅에 가서 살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낯선 곳으로 가야 하는 이 아브라함이지만 머뭇거리지 않았다는 거죠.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갔어요. 무엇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러한 행동을 하게 했을까요? 팔 절과 구 절에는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죠. 바로 믿음으로 따라갔다. 믿음으로 순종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 즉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서, 낯설고 불편한 곳을 향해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둘러싸고 있었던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을 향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결코 꺾을 수는 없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창세기 십오 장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죠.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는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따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녀가 없는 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이 아들이 없는, 자식이 없는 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선물로 주겠다 말씀해 주시죠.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아브라함이 죽은 나이가 언제냐면 백칠십오 세에 죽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하란에서 부르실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어요. 자, 이때까지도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자녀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라는 더 이상 아들을 낳, 낳을 수 있는 몸이 아니에요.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세요. 너에게 아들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인간의 방법으로는 이 아들이 생긴다라는 것이 불가능해요. 설사 오늘날과 같은 의료 지식과 그러한 기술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이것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아브라함과 사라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반응을 보였어요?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불가능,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에게 아들이 생길 것이다 라고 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능한 상황에서 믿은 게 아니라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성과 지식을 넘어선, 그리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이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 주신 거죠. 여기서 의롭게 여기셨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죄가 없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아브라함 역시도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의 삶을 보시고 아브라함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는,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그러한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거죠. 우리 역시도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강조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확실한 믿음을 갖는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또 다른 것, 두 번째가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줄 것이다. 아까 살펴봤었죠? 첫 번째 약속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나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두 번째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줄 것이다. 약속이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의 모든 백성이 복을 받도록 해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여기서 말하는 이제 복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복은 뭐예요? 결국 돈을 생각해요. 좋은 집에 살고, 사, 사고 싶은 거 사고, 또 갖고 싶은 거 갖고, 그러니까 이러한 것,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게 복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복은 그런 게 아니에요. 앞에서 살펴봤듯이 여기서 말하는 복은 결국에는 믿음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보여준 게 뭐예요? 믿음을 보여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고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신 것은 아브라함을 위대하고 뭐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겠다 그런 말씀이 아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듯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도록 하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고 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받기를 바라셨어요. 즉 아브라함과 같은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더 많은 사람들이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아브라함과 같이 복된 존재가 되기를 바라세요. 바로 믿음의 사람이죠.
아브라함처럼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내 인생을 맡기는 것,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 그리고 동시에 아브라함이 온 민족에게 복이 되었던 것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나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져 가기를 지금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죠. 우리의 삶에도 떠나는 상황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이제 중일, 중일이 된 친구들은 이제 초등학교를 떠나죠. 또 고일이 된 친구들은 중학교를 떠나요. 그리고 고삼이 되는 친구들은 내년 일월이면 고등학교를 떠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이제 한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우리는 이제 학년이 바뀌고 반이 바뀌게 되면서 또 새로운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도 우리의 삶에서 보면 떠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우리의 삶에는 크고 작은 떠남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때로는 불안하고 불편하고 낯설기도 하죠. 왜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몰라요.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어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러한 믿음. 아직 꿈이 없고 비전이 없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친히 개입하셔서 깨닫게 해주시고 발견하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이러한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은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그러한 불가능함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겠다라는 그 말씀을 믿었어요. 말 그대로 불가능을 가능케 한 믿음을 가졌던 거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인간의 생각을 보면 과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시라면 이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이시라면 그 어떤 불가능한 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원하신다면 반드시 가능하게 하실 것이다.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우리도 살다 보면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마주하게 돼요. 피하고 싶지만 마주하게 돼요. 누구도 나를 도울 수 없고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다라고 느낄 때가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럴 때 오늘 아브라함처럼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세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이 여러분들의 솔직한 심정을 하나님께 한번 말해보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내 마음을 바꿔주시고 내 생각을 붙잡아 주시고 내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세요. 왜요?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또 나를 위해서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복, 즉 믿음의 통로가 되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는 이 세상에서 복, 복의 통로, 믿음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부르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당시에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나라들과 민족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방 신들, 거짓 신들 이것들 다 버리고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목소리를 높여주신 거죠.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했어요. 믿지 않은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도 예수님을 믿도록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뭘까요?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믿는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도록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는 나와 나의 이웃들이 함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분이세요. 나의 가정 안에 또 나의 친구들 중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도 내가 믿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나의 삶으로 더욱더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믿음을 갖고 복의 믿음의 통로가 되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힘들지만, 삶이 고단하지만 늘 주님 안에 우리의 삶이 있음을 바라봅니다. 오늘 또 아브라함의 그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내 인생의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들 주님께 다 맡기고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우리 인생 가운데 내 힘으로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하여서 어디 있든지 그들의 말과 그들의 행동을 통하여서 그 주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웃을 섬기는 복의 통로가 되고 믿음의 통로가 되는 우리 멋진 중고등부 학생들과 중고등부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